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전세계 거래량 일 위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에 모바일 가입하는 절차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영상 더보기란에 평생 거래 수수료 할인과 payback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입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링크를 통해 바이낸스를 시작해보세요. 그럼 첫 번째 순서 계정 생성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해 바이낸스 가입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아이디로 사용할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아래 체크박스에 클릭한 후 다음을 눌러줍니다. 그럼 방금 입력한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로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서 다시 바이낸스로 입력하면 비밀번호 설정으로 넘어갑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자리 이상 대문자와 숫자를 한 개씩 포함해서 설정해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평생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바이낸스 계정이 생성되었습니다. 만약 링크가 아닌 바이낸스 어플을 통해 가입하셨다면 화면과 같은 코드 입력 페이지가 나타나는데 위 코드를 입력해 주셔야 앞서 말한 거래 수수료 할인과 payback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드는 코인뷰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제 바이낸스 앱을 설치해 주세요. 설치를 완료하셨다면 바이낸스 앱을 실행해 로그인합니다. 로그인을 하면 바로 KYC 인증을 진행합니다. KYC 인증은 바이낸스 거래소를 이용하기 위해 꼭 필요한 본인 확인 절차이니 영상을 따라 진행해주세요. 신원 인증할 신분증을 선택 후 다음을 눌러줍니다. 인증 방식은 촬영 방식이 간단해서 Take Picture로 진행하겠습니다. 방금 선택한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순서대로 촬영해주세요. 정상적으로 촬영하셨다면 실시간 본인 얼굴 인증을 해야 합니다. 앱에 얼굴을 맞추고 요청에 따라 움직이면 신원 인증이 완료되고 방금 촬영한 신분증 기반으로 인적사항이 자동으로 작성됩니다. 수정사항이 없다면 다음을 눌러줍니다. 영상을 따라 진행하셨다면 한 시간 이내로 KYC 인증은 완료됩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를 이용하기 위한 마지막 절차 이 차 보안 설정 OTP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바이낸스 홈 화면 좌측 상단 로고를 클릭해주세요. 상단에 있는 내 정보를 클릭합니다. 하단에 있는 시큐리티를 클릭하면 이 차 보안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 보안 설정이 있지만 가장 안전한 구글 OTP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화면 아래 앱 활성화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럼 처음 계정으로 만들었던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로 다시 여섯 자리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면 큐알코드와 열여섯 자리 설정키가 생성됩니다. 설정키를 복사해주세요. 앱을 종료하지 않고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해주세요. 설치를 완료하셨다면 OTP 앱을 실행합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 설정키 입력을 선택해주세요.
계정 이름은 임의로 작성하시면 되고 내 키에는 방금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열여섯 자리 설정키를 붙여넣고 추가합니다. 그럼 화면과 같이 OTP 앱에 여섯 자리 숫자가 생성됩니다. 그 숫자를 터치하면 복사가 되고 다시 바이낸스 앱으로 돌아가 복사한 여섯 자리 숫자를 붙여넣으면 이 차 보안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이제 바이낸스 거래소를 이용할 바이낸스 계정 준비가 되었으니 자유로운 거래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을 통해 바이낸스를 시작하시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십 테더 입금 시 삼십 테더를 보너스로 받을 수 있고 매월 말일 진행되는 천 테더의 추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 시 육백 달러 상당의 보너스 쿠폰도 제공되니 저희 채널 링크를 통해 바이낸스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이낸스 모바일 가입 절차를 단계별로 자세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진행 속도가 다소 빠르게 느껴지셨다면 잠시 멈춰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